아, 시거잭을 꽂으려고 그러는데 어디지? 어디가 시거잭이요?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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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시거 어디요? 여기는 그래도 보이는데 여기가 안 보여. 왜 안 보이지? 아, 시거잭에 불빛이 안 보이네. 이거 불빛 넣어야겠다. 안 되겠다. 이거 불빛 넣어야 돼. 안 보이잖아. 어디다 꽂아 이거? 이거 어디다 꽂아? 아이 참. 미등을 키면 물론 이제 그 밑에 있는 조명 때문에 보이긴 하는데, 아, 안 보이네. 어, 여기 안 보여. 이거 어디 있어? 안 되겠어. 이거 이건 다이 해야 돼. 그래, 어쩔 수 없어. 이건 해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박효입니다. 아, 어제 저녁에 제가 좀 조금 쇼를 했죠. 오늘은 그 시거잭에 엘이디가 있는 시거잭이 있습니다. 이상하게 나올 만도 한데 투싼에 없어요. 그렇지만 이 전 투싼에는 또 LED 시거잭이 달려 있어요. 신기하죠? 왜 빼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뭐 다른 차에는 달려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사실 밤에는 좀 시거잭이 안 보이긴 하거든요. 그나마 밑에 이제 플레이트를 좀 해놔서 보이긴 하는데 이거 시거잭이 잘 안 보입니다. 아무튼간 오늘 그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부품 보여드릴게요. 부품은 바로 이겁니다. 구오일이공 이에이치 공공공. 그래서 저는 이거를 이렇게 두 개를 구매를 했습니다. 구멍이 작을지 클지는 잘 모르겠고 한번 분해를 해봐야 될 것 같고, 이거는 사실 엘이디 선만 연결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막 낮에는 그렇게 많이 밝을 것 같지 않고 밤에 또 한번 제가 다 달아놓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여기 있는 건 분해해야 되거든요. 아, 그리고 어제 구독자님이 저에게 ambient, 저는 이게 색깔이 딱 하나잖아요. 근데 이게 색깔이 변하고 숨쉬기도 되고 여러 가지 색깔이 나올 수 있는 것을 선물해 주셨습니다. 사실 이제 구독자라기보다는 굉장히 제가 사랑하고 좋아하는 지인입니다. 예. 존경하는 형이고요. 지인입니다. 그래서 그 형 ambient를 달아드렸는데 저한테 자신이랑 똑같은 거를 선물을 받았습니다. 나중에 이 ambient는 한번 더 업그레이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이 두 개의 시거잭을 이 엘이디로 바꿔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어우! 이렇게 뽑아내면 됩니다. 이렇게. 이제 여기 이거를 이제 이걸로 교체하면 되는데, 지금 여기는 협소하니까 올라가서 한번 해볼게요. 음. 이건 뭐 색이 비슷하네요. 똑같네요. 음, 똑같네. 지금 여기에 있는 핀, 핀도 뽑아가지고 이쪽으로 옮겨놓게, 옮겨놓도록 할게요. 그렇게 하면 바로 될 것 같아요. 우선은 이걸 뽑아야 되는데, 이거는 제가 <laughs> 한번 분해해보고 어떻게 분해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어, 드디어 하나 뺐습니다. 좀 이거를 뺐고요. 좀 조립하기에 좀 불편하니까 이걸까지 다 뺐어요. 이거는 일반 이렇게 나사로 되어 있어가지고 이걸 다 풀어서 뺐고요. 그래서 양옆에 이제 약간 이렇게 들어가는 부분이 있어서 이걸 이렇게 잡고 있거든요. 그걸 이렇게 벌려줘 가지고 빼고 있습니다. 그래서 힘줘서 뺐더니 지금 이렇게 빼졌습니다. 두 번째도 마찬가지로 이것도 뺐고 이것도 뺐습니다. 이거 어떻게 껴야 되지? 원래는 여기 이렇게 껴져 있었는데 이걸 뺐어요. 그러니까 이걸 먼저 이렇게 끼고, 오, 딱 들어가, 딱 들어가, 딱 들어가요. 오, 그리고 다 하면 안 될 것 같고 배선 작업 먼저 해야 될 것 같고, 오, 딱 들어가, 딱 들어가. 좋아, 좋아. 그럼 이거는 놔두고 배선 작업 먼저 할게요. 원래는 이게 순정 배선이에요. 그냥 이렇게 시거잭 딱 두 개만 들어가는 이런 배선인데, 이거는 지금 그러니까 이쪽으로 하나, 이쪽으로 하나인데 여기 양쪽에 엘이디까지 장착이 되어 있어서 제가 봤을 땐 이거를 여기 핀을 빼면 될 것 같아요. 됐다. 하나 빠졌고, 음, 뺐습니다. 어차피 이게, 어, 뿔마로 가진 않으니까 이렇게 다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예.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렇게 해서 연결해 볼게요. 시거잭은 다 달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 이걸 이어줘야겠죠. 이거. 그리고 이게 이제 이렇게 가, 가도, 가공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야, 이거 어떻게 하지? 여기, 여기랑 밑에를 갈아내야 되는데 뽑아내 보겠습니다. 이렇게 구멍을 냈습니다. 이렇게 다 갈가내서 넣습니다. 그리고 아까 잭 작업을 했던 것을 음, 음. <laughs> 짧아. 어떻게 하지? 짧은데 배선 좀 더 연장하고 올게요. 이건 뭐 봐도 재미없으니까 연장 좀 하고 올게요. 이쪽에 제가 길게 원래 순정에 있던 선을 가지고 와서 다시 핀 삽입해서 했습니다. 근데 이제 이 검은 선은 이제 여기다가 브릿지를 시켜야 됩니다. 원래 이렇게 했던 것처럼 브릿지를 시켜야지만 이제 정상 작동할 것 같습니다. 이제 이거는 우선 여기 정리하고 내려가서 선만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차에 왔습니다. 이제 여기서 아마 여기에 핀이, 예, 맞아요. 어? 되게 신기하다. 여기 원래 이렇게 핑크색, 녹색, 그리고 뒤에 양쪽에 검은색이 있잖아요. 이게 시거잭 플러스 마이너스인데 저 빨간색 선 보이죠? 이 빨간색 선이 그건 뭐야? 이거 미등 된다라는 거야? 그건 뭐야? 이거 안 달아놓은 거야 원래? 그러니까 내 옵션에는 원래 없는 건가 그러면? <laughs> 이거 되게, 야, 일이 쉽게 됐네. 미등, 미등, 미등이 걸려있네요. 이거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고 불 들어오면 바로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랑 여기랑 봐봐요. 어? 어, 뭐야? <laughs> 보여요? 이거 미등? 미등이 여기 그냥 들어갈 필요가 없는데 바로 이거랑 이거랑 브릿지 시키면 될 것 같은데, 거기 다시 또 잭을 뽑아서 다시. 잠시만요. 이거, 이거 선만 바로 이었고 완성된 것만 보여드릴게요. 전선은 다 이었습니다. 이렇게 됐고요. 예, 좀 선도 짧아가지고 더 연장했고 막 좀 약간 지저분하게 됐습니다. 뭐 이게 물론 이렇게 나와 있는 거 보면은 순정이 있는 거라고 할 것 같거든요. 근데 저는 이거 못 봤거든요. 아무리 그 고급 옵션에서도. 드디어 어? 어? 커넥터가 안 맞는 것 같은데? 아! 아! 자, 이거 <laughs> 다시 다시 좀 하고 올게요. 드디어 다 했습니다. 아, 근데 또 선이 또 약간 타이트한데 어쨌든 간 뭐 이거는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불 들어오는지 볼까요? 오, <laughs> 들어옵니다. 들어와. 음, 불 들어오네. 이 양쪽이 좀 다른가? 여기는 왜 막 내가 잘못 저거 했나? 아, 이건데 왜 내가 저걸 꼈지? 아, 왜 이래 오늘.
<laughs> 다시 분해해야 돼요. 어쩐지 여기는 불이 이렇게 잘 들어오는데 여기 불이 잘 안 들어와요. 그러니까 그 전 거를 껴놨어요. 막힌 거. 보면 여기 막 다 뚫려 있거든요. 이렇게. 아무튼 다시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갈아 꼈습니다. 핀은 짠! 오, 드디어 나오는 것 같네요. 오늘 다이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굉장히 간단할 줄 알았는데 좀 제가 실수도 많았고 신기한 거는 핀이 들어와 있다는 게 참 다행이었습니다. 어쨌든간 제가 정말 옛날, 예전부터 하고 싶었던 건데, 예, 시가쪽에 엘이디가 나오니까 너무 좋습니다. 이따가 밤에 퇴근하면서 갈 때 한번 해볼게요. 그때 그럼 더 잘 보이겠죠? 그러면은 저는 다음에 또 재미있는 다이를 가지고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추운데 감기 조심하시고요. 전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자, 밤이 되었습니다. 자, 지금 뭐 시거잭 어디다 꼽는지 모르겠죠. 뭐 어디에 어디다 꼽 이거 이 빛이 없으면 사실 이거 지금 이 빛이 그런데 지금 이 기어봉에 있는 빛 가리면 뭐, 어, 뭐 어딘지 모르겠죠. 하지만 이렇게 오늘 작업한 빛이 있으라. 우와! <laughs> 아주 잘 보입니다. 당연히 꽂으면 되죠. 예.